라이브 방송이니까 이 점 미숙한 점 좀 양해들 부탁드리고요. 자, 고객 통화. 네, 안녕하세요. 하나식자재마트인데요. 소담TV죠? 아, 저희가 매월 1일날 순금 이벤트 진행하시는 거 아시죠? 순금 이벤트.
뭐 음식점.
모르세요? <laughs> 응모함에다가 넣는데 순금 이벤트, 한돈 이벤트에 당첨되셨어요. 예. <laughs> 한돈, 순금 한돈 한 35만원가량 되거든요? 이거 수령하러 오시면 돼요. 내일 오셔가지고 대표이사실 가시면은 저희 직원이 안내해드리고 수령하실 수 있어요. 순금으로 줘요. 돈이 아니라 순금. <laughs> 2월 1일 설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자, 오늘 사업점 만성점 다 당첨 발표를 하였고요. 이제 돌아오는 3월 1일 날 또 추첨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